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학을 가르치는 조성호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 개념 41번의 도함수의 부등식에서의 활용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시면은 1번 모든 실수에 대하여 성립하는 부등식의 증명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1번 보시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부등식 fx가 0보다 크다라는 것이 이제 성립함을 저희가 지금 예를 보여야 하는 겁니다. 그럼 얘를 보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우리가 fx가 0보다 크다라는 걸 보이기 위해서는 모든 x에 대해서 다 그게 0보다 다 크다라는 걸 보일 수는 없을 겁니다. 예, 어떤 fx 값이든 다 0보다 크다는 걸 일일이 보일 수는 없는 거예요. 너무 많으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보여야 되느냐? 이 fx라는 함수가 최소값이 있다면 이 녀석의 최소값을 내가 어떻게든 찾아내가지고 그 최소값 찾아내서 그 최소값이 0보다 크다라는 것만 보여주게 된다면 그럼 나머지 함수값들에 대해서도 당연히 0보다 크게 되겠죠. 맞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서도 같은 얘기, fx의 그럼 우린 최소값을 찾아내서 그 최소값이 0보다 크다라는 것만 보여주자. 네, 이런 아이디어로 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번에는 부등식 fx가 0보다 작다라는 이 부등식이 성립함을 보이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fx가 0보다 작다를 보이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바로 fx의 최대값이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이 최대값에 대해서 그 최대값이 0보다 이번엔 작음을 보여준다면 그러면 다른 함수값들에 대해서도 당연히 0보다 작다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니 문제를 바로 적용을 해보시면요. 147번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a의 값의 범위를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부등식이 현재 3x 4제곱 마이너스 8x 세제곱 플러스 a가 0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그러면 내가 해야 될 것은 여기 있는 이 4차 함수의 최소값을 찾아내는 겁니다. 그 최소값을 찾아내서 그 최소값이 0보다 크다라는 걸 보일 거예요. 그러면 얘의 최소값을 찾기 위해서 제가 이 함수를 fx라 두시게 되면요. 우선 f'x 함수를 그리기 위해서 얘를 좀 찾아볼게요. 그러면 12x 세제곱 마이너스 24x 제곱이 될 겁니다. 자, 얘는 12x 제곱으로 묶으시면 x 마이너스 2가 나오게 되면서, 자, 얘는 도함수는 그림을 그릴 때, 자, x축과는 0과 2에서 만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0에서는 이렇게 스치듯 지나가게끔 되겠죠.
X의 인수 x가 두 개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도함수가 그려질 겁니다. 자, 그럼 부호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니 결과적으로 함수 fx는 계속 감소하다가 나중에 가서 증가하게 되는 이런 모양의 4차 함수가 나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확실한 건 2에서 최소값을 가진다라는 게 바로 보이시죠? 그래서 2일 때의 함수값 f2를 찾아보시게 되면, 자, f2의 값은 여기 대입하시게 됐을 때 48 그리고 마이너스 64 더하기 a가 되면서 네, 결과적으로 a-16이 최소값입니다. 그럼 이 최소값만 0보다 크다라는 걸 증명하면 요 주어진 부등식을 만족하는 거겠죠? 그래서 정답은 a는 16보다 크다. 그러면 된다. 되셨습니까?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 이번에는 2번입니다. 이번에는 모든 구간에서 fx가 0보다 커야 되는 게 아니고요. Fx가 어쨌든 0보다 커야 하는데 근데 단 조건이 모든 x에 대해서 그럴 필요는 없고 a보다 큰 x에 대해서, a보다 큰 영역에 대해서만 fx가 0보다 크면 되는 거예요. 자, 그건 이런 겁니다. 여기 x는 a라는 곳이 있어요. 자, x는 a라는 곳을 경계로 x축이 이렇게 있다고 쳤을 때, 자, 함수 fx가 만약에 a 오른쪽에서 이렇게 막 x축보다 아래인 곳이 있으면 된다, 안 된다? 네, 이러면 안 됩니다. X가 a보다 큰 영역에선 fx가 0보다 커야 됩니다. 자, 그러니 여기선 이렇게 위에 있어야만 할 거예요. 자, 그런데 왼쪽에서는 a보다 작은 쪽에서는 x축보다 아래에 있든 위에 있든 굳이 신경 쓰지 않습니다. 네, 오로지 내 눈은 여기 오른쪽 영역만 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내가 주요하게 보게 될 곳은 이 부분인데 이 영역에서 fx가 0보다 커야 됩니다. 그러면 크게 두 가지로 경우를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이 x가 a보다 큰 영역에서 최소값이 fx가 최소값이 존재하는 경우가 있겠고, 그리고 fx가 최소값이 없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됐습니까? 최소값이 만약에 있어요, fx가. 그래서 fx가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여기 이 부분에서 최소값이 있는 거겠고, 그 최소값이 k라고 놨을 때 그 k가 0보다만 크면 되겠죠. 그러면 최소값이 있을 경우에는 그 최소값이 0보다 크다를 만족하는 그런 문자를 찾아주면 되는 거겠고요. 자, 이제 문제는 그겁니다. 최소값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최소값이 없는 함수라고 하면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함수가 여기서 이렇게 생겨버린 거예요.
이렇게 됐을 경우엔 최소값이 없는 함수가 되겠죠. x가 a보다 큰 영역에서는. 이럴 때는 어떻게 보였느냐? 두 가지를 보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fx라는 함수가 x가 a보다 큰 영역에서 계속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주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계속 증가하고 올라간다고 하면은 될 텐데, 그렇다고 증가만 한다고 이제 저기 fx가 항상 0보다 큰 것이냐? 아, 그건 아닌 게, 만약에 함수가 여기서 이렇게 해서 계속 증가하고 있다고 쳐봅시다. 그래버리면 이래버리면 증가할지언정 결과적으로 fx가 0보다 크다라는 거에 만족을 못 하잖아요. 이렇게 아래쪽에서 시작해버리게 되면. 맞습니까? 자, 그러니 두 번째 조건까지 필요합니다. 자, 위에 거 검은색은 괜찮았는데 아래 거 검은색은 안 괜찮았던 이유가 뭐예요? 스타트 지점이 너무 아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스타트 지점이 0보다는 커야 되는 거예요. 스타트 지점이 0보다 크면서 증가해야, 예, 그래야지만 이제 fx가 0보다 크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스타트 지점은 x는 a일 때 함수값을 생각하시면 되니까, 네, 요거 fa의 값이 0보다 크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 질문입니다. F 값이 a 값이 fa 값이 0보다 크라고 했는데, 자, fa 값이 0이면 안 됩니까? 0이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왜냐면 선생님 이렇게 돼버리면은 저기 아까 전에 fx가 0보다 항상 커야 된다며요. 그럼 0이면 안 되잖아요. 자, 근데 생각해보세요. a일 때가 0인 건데 난 지금 범위를 x가 a보다 큰 영역만 생각하기로 했어요. 그렇다면 a일 때 당장에 그 녀석이 0에 있든 0에 있지 않든 상관없어요. 그 오른쪽부터 0보다 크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함수는 어쨌든 계속 증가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가 0이었었어도 오른쪽으로 가는 순간부터는 계속 양수일 거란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fa 값이 0에서 시작하도 0이어도 상관은 없는 겁니다. 자, 그러니 fa는 0 이상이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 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하니 정리하자면 fx의 최소값이 만약에 있다라고 한다면, 자, a보다 큰 영역에서 그 최소값이 0보다 크다라는 것을 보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함수 fx의 최소값이 만약에 존재하지 않는다면 x는 a보다 큰 영역에서 함수 fx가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fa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을 보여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148번으로 문제 적용을 좀 해보겠습니다. 148번. 현재 x가 0보다 클 때 부등식 다음이 성립하도록 하는 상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저기 2x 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a가 0보다 크다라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그러면 이 함수를 제가 우선 그려볼게요.
자, 얘를 제가 fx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리기 위해서 우선 미분합니다. 6x제곱 마이너스 12x가 될 거예요. 그러면 6x로 묶으셔서 x 마이너스 2, 즉 x축이랑 이 f'이 0과 2에서 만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걸 통해서 함수가 어쨌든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증가하는 함수가 되겠고, 그 다음에 x가 0보다 큰 영역만 생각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요 왼쪽 영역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즉 지워버릴 거예요. 그럼 여기만 생각하면 될 텐데, 딱 봐도 2일 때가 최소값이라는 게 딱 보이시죠? 그래서 2일 때 함수값 f2를 찾아보시게 되면은 16-24 더하기 a가 될 겁니다. 즉 a-8이 돼요. 자, 그럼 이 최소값이 어쨌든 0보다 커주기만 한다면 그러면 이 함수 전체가 0보다 크다라는 걸 만족하게 되겠죠. 그래서 얘가 0보다 크면 되니까 따라서 a는 8보다 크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149번입니다. 149번에 x가 3보다 클 때 부등식 다음이 성립하도록 하는 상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149번. 그러면 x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9x 더하기 a가 0보다 크다가 성립하는데, 우선 요 있는 함수를 조금 그려보기 위해서 얘를 fx라 두겠습니다. 그러면 f'x는 3x제곱 마이너스 12x 더하기 9가 되겠고, 3으로 묶어주시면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즉 3 해놓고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이 될 거예요. 그러면 x축과는 어쨌든 1과 3에서 만나게 될 테고, 그림 그려보시게 되면은 함수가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영역이 되겠죠. 자, 그런데 생각하실 건 x가 3보다 큰 영역만 생각할 거기 때문에 요 3 이전은 지워져 버립니다. 그럼 저는 생각해 줄 건 그냥 계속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증가하는 함수를 생각할 때 그 증가하는 함수가 어쨌든 0보다 커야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까? x가 3보다 큰 영역에서. 자, 그럼 3일 때는 포함하지 않는 건데, 그럼 이 함수가 0보다 크기 위해서는 어때요? 자, 여기 3일 때의 함수값 f3.
F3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요 F3의 값이 네, 3보다 크면야 당연히 이제 요 함수는 계속 0보다 클 테고, 요 빨간색 함수가. 그리고 만약에 F3 값이 이렇게 0이었다 치더라도 어쨌든 3보다 큰 영역만 볼 건데, 3보다 큰 영역에서 어쨌든 함수가 x축보다 위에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은 괜찮겠죠. 자, 그러하다 보니 F3은 찾아보시면은 27 마이너스 54 플러스 27 그리고 더하기 a가 되겠고, 네, 그 값은 결국 없애주고 나면은 그게 a가 되니까 그 a가 0보다 커주기만 한다고 하면은 네, 가능하겠죠. 따라서 a는 아니지, 뭔 소리야. 그 f3 값이 0보다 크거나 같기만 하면 되겠죠. 0이어도 괜찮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a의 값은 0 이상이면 된다. 이렇게 정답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은 짧게 여기서 영상 마무리 짓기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또 속도, 가속도에 대한 약간 물리의 이야기가 나오는 단원의 개념인데 이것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고생하셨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